경찰이 이륜차의 교통법규 위반을 단속할 수 있는 후면 무인 교통 단속용 장비 도입을 추진합니다. 그동안 무인 단속 장비는 차량의 전면 번호판을 찍는 방식으로 운영돼 오토바이와 같이 번호판이 후면에만 있는 경우에는 제대로 단속할 길이 없었는데요. 이를 악용한 일부 이륜차 운전자들은 신호위반, 꼬리물기, 과속 등을 일삼았고 이는 교통사고의 주요 원인으로 지적됐습니다. 이번에 도입한 후면 무인 교통 단속용 장비는 인공지능 기반 영상 분석 기술을 기반으로 모든 차량의 후면 번호판까지 인식할 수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교통법규를 위반해오던 이륜차 운전자분들, 이제 정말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경찰청은 지난해 12월부터 해당 장비 시험 운영을 진행 중이며 이륜차 교통사고 다발 지역 등을 분석해 서울, 부산, 경기남부, 경남, 경북 25개소의 무인 장비를 설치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합시다.